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엠피야 엠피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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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안녕. 승장이라네. 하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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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장 안녕 안녕. 승장 안녕. 협아 안녕. 헐, 나 지금 삼겹살 먹는데 안녕. 하위 여러분 안녕하세요. 승엽아 그래 그래 나다 나다. 와, 오늘 목요일이 수나. 네, 목요일이 수나. 나왔어 안녕. 그래 안녕 얘들아. Hello hi こんばんは你好吗. 어디야 리다 승구. 나 지금 집 가고 있어. 집 가고 있고 어... 집 갔다가 바로 유산소 운동을 가러 하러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음, 활동하느라 우야합을 못 킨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래도 음, 얘기하려고 왔습니다. Voice only지만 제가 열심히 댓글을 보고 소통을 해볼게요. 여러분 나도 집 가고 있어 승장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밥 먹었어? 저 뭐 먹었더라? 저 덮밥 먹었어요. 덮밥. 오디션 잘 봤어요? 네, 즐겁게 좋은 에너지로 보고 왔습니다. 헬스장 먼저 갔다가 집 가지 왜? 아니, 옷을 갈아입고 가야 돼서요. 제가 옷을 갈아입어야 땀을 많이 흘릴 거기 때문에. 덮밥? 무슨 덮밥? 소고기 덮밥이었어요. 오빠 밥 사줘. 어... 저 다이어트 식단인데 괜찮겠습니까? 안 피곤해? 음... 조금 피곤한데 그래도 딱 삼십 분만 유산소 하고 바로 진짜 바로 잘, 잘 거예요. 오빠 진짜 잘생겼어요. 요즘 제일 빠진 연예인이에요. 이야, 정말 고맙습니다. 그런 말을 해주셔서 또 제가 더 멋있어져야겠네요. 승장이라면 샐러드도 좋지. 아, 샐러드 너무 싫다. 음, 승장 요즘에 승장이 아침마다 버블 해주니까 미친듯이 힘나 진짜로. 다행이다. 유산소 하지마. 우리랑 브이앱 해. 유산소를 해야 또 다가올 공연들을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랑 먹기 싫다고 아니 그 말이 아니잖아요.
오늘은 여동생을 학교에 데려다 주려니까 좀 속상하다. 왜 속상한 거죠? 비 나와 메시지 받았는데 승장 진짜 나오네. 바쁘는데 우에 앞해줘서 고마워. 아니야. 뭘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승장이랑은 배추도 맛있어요. <laughs> 배추 맛있죠. 배추. 그럼 우리 고기 먹어요. 고기 진짜 먹고 싶네요. 삼겹살에 딱 그 김치 올려가지고 김치랑 그 콩나물이랑 그 버섯이랑 올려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후. 사실 요즘엔 제가 그 다시 어 활동을 하다 보니까 또 활동을 하니까 살이 좀 잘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음 다시 이제 좀 슬슬 먹기 시작해야 되긴 합니다. 아, 나 이번에 평피아 다짐했잖아. 기억하고 있을게요. 다짐하신 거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군... 보자 보자. 승장 때문에 내일 일찍, 일어, 일찍 일어나기는 폭망했잖아. 왜요 왜요? 무엇 때문이죠? 뭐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모레 시험이에요. 나 응원해요. 네. 아, 모레 시험 잘 치고 오십시오. 만점 맞아라. 음, 말방해요가 무슨 말이지? 맞아요. 우리 대만에서도 봅시다. 맞아요, 여러분. 수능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야, 정말 매해 오는 수능이 왜 이렇게 빨리 오는지. 또 우리 엔피아들 잘 쳤으면 좋겠어가지고 오늘 멤버들이랑 응원의 영상을 찍었는데 진짜 잘, 잘 쳤으면 좋겠어요. 다들 파이팅 파이팅! 보고 싶을 때 우회합 해주는 거 최고. 아이, 이렇게 늦은 시간에 와줘서 우리 엔피아가 최고죠. 감기 조심하십시오. 네, 조심하겠습니다. 엔피아 조심하세요. 하, 감사합니다 승엽님. 감사합니다 엔피아님. 승장 나도 아이다이데스. 난 중삼. 좋겠다 좋겠다.
진짜 한국도 콘서트 주라 해야죠. 그럼요. 공연 열심히 할 겁니다. 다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할로윈 스포 주세요. 할로윈은 일단 우리 엔피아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진짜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오빠 땡스타 왜 이렇게 잘해? 팁 줘. 일단 저희 매니저님이 사, 사진을 항상 찍어주시는데 우리 매니저님이 사진을 잘 찍어요. 그리고 사진을 엄청 많이 찍어요. 저는 엄청 많이 찍어서 그 중에서 어, 제일 잘 나온 걸 올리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사진들이 나오는 겁니다. 많이 찍어요. 무서운 거 금지. 알겠습니다. 무서운 거 안 해요. 잘생긴 건가요? 웃긴 건가요? 할로윈. 글쎄요. 무엇일까? 활동기 재밌는 이야기. 이번 활동기는요, 멤버들이랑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우리 팬분들이랑 그 현장에서 같이 놀았던 기억들이 진짜 뭔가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정말 짧은 순간인데 그 순간이 얼마나 기다려지는지. 그렇습니다. 귀엽나요? 엔피아들 귀엽죠. 지방 사는 엔피아는 그냥 울어요. 아이, 그래도 이제 활동만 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는 이제 공연도 다닐 거니까 울지 마십시오. 역조공 보조 배터리의 아이디어는 우리 어, 엔피아를 사랑하는 우리의 그 대장님과 그리고 우리 엔플라잉 친구들의 합작의 생각이었죠. 추러스랑 커피 잘 먹었어요. 아이, 별것도 아닌데 우리 엔피아가 해주는 거에 비하면 맛있게 먹었다니까 다행입니다. 승장 나 코로나 걸렸어요. 너무 아프다. 엔플라잉은 아프지 마. 아이고, 얼른 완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우리 엔피아들. 네, 우리 대장님은 이제 회사에 계신 팬분들을 생각해주시는 새로운 대장님이 있습니다. 직원분이신데 계십니다. 제가 운전하고 있지 않고요. 우리 매니저님이 같이 가고 있어요.
승자 브이라이브 들으면서 공부 중인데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잠이 잘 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고삼이시면 지금 듣지 마시고 고삼이 아니시라면 들으십시오. 잠이 오면 자, 자야죠. 목소리가 거의 에이에스엠알인 듯 좋아. 다행이네요. 내 채팅 보여 혹시? 사랑해 이승협. 나도 사랑해. 어봐 나 오늘 생일이다. 축하해. 저도 오늘 오늘 이제 팬사인회, 아 영통 팬사인회를 했는데 진짜 많은 우리 엔피아들이 저한테 이제 케이크도 주고 꽃다발도 주고 같이 초도 불고 했습니다. 저 아직 생일도 아닌데 벌써부터 축하를 해주네요. 야근 중인 직장인은 들어도 됩니다. 이야, 아직까지 일을 하고 계신다고요? 정말 못된 회사구만. 망해라. 산옥 때 엔피아트 진짜 와, 어떻게 그때 그거 그때 한번 그 엔피아들한테 널리 널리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응원법 올라왔는데 모든 엔피아들이 진짜 다 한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웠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에, 그럼 일자리 이름 아, 그런가? 우리 엔피아는 망하지 말고 야근시키는 회사는 망해라. 승장 진짜 별로예요. 제 마음에 별로. 감사합니다. 하하하. 아, 매니저님도 일하고 있네. 아, 매니저님이랑 집이 저는 가깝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미 도착을 해버렸는걸요? 내일 봐요. 저는 도착을 했습니다. 나 뭐 놔두고 가는 거 없겠지? 있네. <laughs> 아, 제 거 아니에요. 빠위. 자, 저는 이제 차에서 내렸고요. 어, 집에 들어가면 와이파이가 잡히기 때문에 와이파이를 좀 끄고. 갑자기 붕어빵 먹고 싶다. 갑자기요? 응.
팔십 살에 엠플 전곡 콘서트 가능? 와, 전곡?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전곡은? 오, 여러분 근데 너무 춥다. 야근하시는 엔피아들 돌아갈 때 따뜻하게 몸을 데우고 나오십시오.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야식 추천. 오늘의 야식은 불닭, <laughs> 불닭면에 그, 어, 치즈에 그리고 짜장라면에 치즈에 그, 그 구운 치킨집에 순살 오리지널을 먹읍시다. 그게 무슨 메뉴인지 모르겠지만. 뭐야, 라면을 왜 두 개나 먹어요? 라면은 원래 두 개씩 먹는 거 아닙니까? 양이 너무 많은댕용. <laughs> 다이어트, 다이어트 아닙니다. 아, 진짜 요즘 불닭에 타코야키가 유행이에요? 진짜로? 오, 몰랐네. 제가 먹고 싶은 거 맞죠? 제가 먹고 싶은 거죠. 훈이는 그렇게 못 먹죠. 훈이는 라면 하나도 못 먹는 고양이입니다. 일 점 오 라면 먹어. 오빠 저 지금 물 올려요. 진심? 마라탕 좋아해요. 마라탕... 마라탕은 회승이가 좋아하고 저는 그렇게 엄청 좋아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일.
오늘부터 테니스 시작함. 오, 요즘 테니스 그렇게 재밌다면서요? 네, 아직 바뀝니다, 여러분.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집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음... 현관문을 눌러야 되는데 소리가 들려서 <laughs> 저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 앞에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어, 푹 주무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밖에 많이 춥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사실 저 집 앞에서 망설이고 있었어요. 이거 누르면은 분명히 소리가 날 텐데 안 났었나 났었나 하면서 <laughs> 눌렀는데 소리가 나네. 그래서 제가 사실 일을 누른 건 여러분, 엔플라잉의 일 많이 들어주십시오. 갈게요. 안녕. <laughs> 바이. 빠빠빠빠. 아이, 운동하러 가기 전까지 하고 싶었는데. 안녕 안녕.